Like walking on a thin ice. 엷은 얼음판 위를 걸어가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살얼음판을 걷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There are no, 없습니다. 흑백 논리가, 인생에는 흑백 논리가 없어요. 이거 아니면 저거, 인생에는 없다고요. No categorical answer. 어떠한 단정적인 대답도 없습니다. 앞에 거를 좀 응용해 봤어요. 여기에 no만 있길래 there are를 갖다 적어봤지. 그랬더니 there are no 없습니다. 이렇게 딱 되더라고요. 됐죠? 그러면 의미상으로는 흑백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black and white라고 하는 요 단어와 그리고 categorical이라는 단어가 동일한 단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내용상으로. Everything, 모든 사안들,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a subject, 주제가 될 수 있고 사안이 될 수 있다. 끝없는 토의, 논쟁을 하는 거죠. 토론을 하는 거죠. 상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끝없이 토의하니까 서로 뭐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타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해가 됐죠? 인생에서 딱 부러지는 문제에 정답이 없으니까 끝없이 토의를 하고 끝없이 뭐를 하게 되겠다? 타협을 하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되셨죠? This, 이것은 앞문장 전체를 받았습니다. 앞문장 전체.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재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재 사회의 핵심적인 원칙들 중에 하나입니다. 끝없는 타협. 흑백 논리가 없는 것. 이해됐죠? 접속사. 그러한 핵심적인 원리가 wrong. 맞대요? 틀리대요? 틀리대요. 이따 다시 올게요. 뒤로 갔다가. 틀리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아니 그 사회는, 그네요. 그 사회는 end up 뒤에는 동명사만 가능합니다. end up 동명사. 결국 많은 문제를 유발하게 된대요. 흑백 논리가 없어. 단정적인 대답이 없어. 끝없이 토의해. 끝없이 타협해. 라고 하는 그 원리가 틀렸기 때문에 when it comes to 무엇 무엇에 관해서 전치사예요. 지속 가능성에 관해서. 지속 가능성은 지구의 끝없이 회복해가는 능력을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지요. 지속 가능성에 관해서는 많은 문제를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정의해 봅시다. 사회가 많은 문제를 유발하게 돼요. 그러면 그 원리는 맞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죠. 맞죠? 그 원리는 틀렸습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 요 문장을 내용상으로 여기에다 적용하면 지속 가능성에 관해서 많은 문제를 사회가 유발하게 되니까 사회 지속 가능성에 관해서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 않을까? 흑백 논리 대답이 있어야 된다. 지구의 지속 가능성에 관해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저는 시험 문제의 이 출제를 어휘로 출제할 때 요 단어, 잘못됐다라고 하는 요 단어, 맞는 거냐 틀리는 거냐 이렇게 낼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문제를 유발하는데 장점, 좋은 점을 뭐 benefit이라든가 advantage라든가 이런 단어랑 또 변형해서 출제할 수 있겠지요. 넘어갈게요. There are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are이 동사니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issues 복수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네요. 흑백 논리가 존재하는, are이 존재한다. 있다로 번역해 봅시다. 우리 흑백 논리가 존재하는 어떤 문제들이 있어요. 어디에는? 어디에는? 지속 가능성에는. 맞죠? 흑백 논리가 여기는 있다. 여기는 없다. 위에는. Indeed, 정말로 there are 있는데 얘가 are이 동사이고 주어는 저기에요. Boundary. Boundary. 지구적인 앞에다 전자를 붙여볼까요? 전체자를 붙여볼까요? 전체 지구에 지구적인 또 전체 사회적인 경계가 있습니다. 이 경계는 넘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때 딱 경계가 있다고 쳐봐. 이 경계가 여긴 넘지 마. 이거 넘으면 지구 망해. 이렇게 멸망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넘으라 그래야 돼요? 넘지 말으라 그래야 돼요? 넘지 말으라고 해야 되겠죠. 얘는 넘어지게 되다 not이니까 넘어져서는 안 되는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네요. 넘어서서는 안 되는, 넘어서면 안 되는 사회적 경계가 있다. 이렇게 번역이 되네요. 예를 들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가 can be 일 수도 있다. A little bit more or a little bit less sustainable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소라고 번역을 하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사회는, 우리 지구는 약간은 더 지속 가능할 때가 있고 또는 다소 덜 지속 가능할 수도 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뭐는요? 우리 사회는. 맞죠? 우리 사회는 지속 가능한 부분이 있고 지속 가능하지 않은 부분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할까요? 이제 결론이죠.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 그러나 우리 사회는 이런데 근데 나 우리 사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뒤에 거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여러분들 인간들은 사회는 지속 가능할 수 있고 없을 수 있지만 인간인 여러분들은 다소 지속 가능할 수 없습니다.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이야기는 뭘까요? 지속 가능성이 가능한, 지속 가능하지 않으면 죽는 거고요. 지속 가능하면 사는 거고요. 이렇게 되겠죠? Either or 이렇게 잡으면 여러분들은 지속 가능하거나 또는 지속 가능하지 않거나 그럼 살거나 죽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판을 걷는 거라고 하는 걸까요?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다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것은 앞문장이에요. 앞문장이 뭐였죠? 지속 가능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 말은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더라라는 거. 그래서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다를 우리 밑에서 정답지를 넣고 한번 우리 봐요. 정답지를 넣었더니 여기인 것 같아요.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상황이 된다. 지속 가능성의 실패라고 하는 그 실패가, 지속 가능성의 실패가요, 지구에서는 생명체의 종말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번이 아닐까요? 그렇죠? 5번이 정답이 되겠죠. 갈게요. Either or도 잡아놓을게요. 이렇게 or. 그것은 당신의 체중을 지탱할 수 있어요. 살얼음판이, it은 살얼음판이겠죠? 살얼음판이 여러분들의 체중을 지탱해줘? 그럼 나는 안 죽었어. 살았어. 근데 그걸 살얼음판이 does not. 요 단어 일반 동사를 대신해주는 동사인 대동사는 is가 될 수 없어. 그래서 일반 동사를 대신해주는 건 does야. 지탱해주지 못하. 죽는 거라고. Either make it 도달하다 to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make it to 어디? 기슭 강길슭에 도달한다. 산다는 거죠. 지속 가능성 하니까 산다는 거예요. 그다음 여러분들은 fall into 빠져버린다. 죽는다는 거예요. 어디에? 깊고 어둡고 차가운 물 속에. 선생님, 물 뒤에 어떻게 s가 붙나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단순한 물이면 s를 붙이면 안 돼요. 셀 수 없기 때문에. 물질 명사이기 때문에. 하지만 깊고 넓은 바다에 해당하는 물들은 셀 수 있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셀 수 있다고요. 된 거죠? 만약에 그것이 일어난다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한다면, 그러니까 뭐예요? 지속 가능하지 않은 거 이야기하는 거 아닐까요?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will not 어떠한 근처의 행성도 이렇게. 어떤 근처에 행성도 없을 것이다. Coming, 다가오고 있는 행성. To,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구조를 위해서 다가오는 어떤 근처 행성도 없을 거다. 수금지와 목토천의 명. 지구가 지속 가능성이 없어져도 멸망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해주겠다고 달이 오겠어요? 수성이 오겠어요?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됐죠? 네, 그렇다. 지속 가능성은 죽고 사는 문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completely 부사입니다. 이렇게 비동사랑 전치사 사이에 부사가 들어간 거예요. On our own은 혼자서라는 뜻이에요. 우리 혼자서만 예, 전적으로 살아가고 있다. 우리 인간은 지구에서.